패시브가 필요가 없네.
뭐야, 너 나한테 왜 그래?
그브도 경험군 낼 텐데 이 정도 템이면? 헐? 나 뭐해? 아니 자발 쓰려다가 위치 잘못 잡았네?
얘네 다 노스펠이긴 한데.
조금 천천히 싸워야 될 것 같은데요?
위에 자-
빵제님 상대 미드가 빵제님이에요.
헐, 전판에 김데데씨 만나고 왔는데
헐, 왜 또 만나야 돼?
이번 판에도 만났네.
헐. <clears throat> 제발 게임 좀 이기고 싶다. 나는 탈론 원챔 쓰레기 미드 게임도 못 이겨 원챔인데.
헐, 전세계 탈론장인분들 혐오하시는 발언.
아, 어떻게 원챔이 승률이 사십 퍼센트야. 그러면은 안 하는 게 낫지. 어, 맨날 내 입으로 챔피언 하나만 하면서 승률 사십 퍼센트 나오면 안 하는 게 낫다 했는데 그게 나였네.
헐, 나도 사십 안 나오는데.
아, 내 입으로. 어, 뭐야, 방송 키셨어요?
네.
헐, 방송에서 공개 안 하신다더니 어쩔 수 없이 키셨구나.
헐, 누가 공개해버리는 바람에.
<laughs> 이렇게 된 이상 그냥 파멸적으로 이겨보죠. 빵제님 두 판 이기시면 마스터고 저는 다이아 일이니까.
헐, 두 판 이기면 다이아 일 승격전 두 판인데요.
아, 어, 뭐야, 이미 승격전 이셨잖아요. 아닌가?
네. 이제 승격전 만들어 온 건데?
아, 지금 만들어 오신 거예요? 아, 저 승격전 하고 한 판 이기고 오신 줄?
음, 그 판을 이겼어야 승격전이었어요.
어. 아하. 일단은 즐겨라. 똥챔 사티어 탈론 이걸로 올라간다. 이제는 받아들여야겠다. 어, 평생 부정해왔지만
저 미드 가는, 어, 뭐야, 그레이브 저기 있어요.
저희 이 대이 저희가 좀 더 세지 않나요?
맞아요. 저희가 좀 더 세요.
잡은 듯? 슉? 다행이다. 큐 돌아오는 거 피해서.
존나 뜯어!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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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!
이러면 최소 세 칸인데? 꽝!
광.
헐, 개맛있어. 다 뜯어버려. 어, 결국에는?
<laughs>
헐, 우디르랑 탈론 이러고 있는데 여기 비비려고 오는 거 딱밤 마렵네.
와.
그래서 딱밤 때렸지롱. 뭐야.
이러면 저는 그냥 미드 푸시할게요. 이거 top 뛰나 마나겠다.
네.
에코도 한 번 더 봐줄 수도 있어요 그거. 아 여기 아니 빵제님이 여자친구분한테 카톡 오는데요?
헐, 맞아요. 여자친구. 아, 여자친구는 아니고 와이프한테 왔어요.
아. <laughs> 아 여기 에코.
제가 점수 복사한다고 계속 듀오하자 했는데.
헐 빵제님이 안 해주셨잖아요. 저 이거 상황이 엄청 좋진 않은데? 오. 에코 궁?
어, 뭐야. 나 자야에 묶였다. 말도 안 돼. 자야 노궁? 노플.
어! 철갑궁 뭐야? 어 그냥 때릴걸. 너무 졸았다. 철갑궁 순간 터져가지고.
쉐.
오호! 헐 죽었다. 헐 패시브 평타도 안 나갔다. 오. 사실 것 같은데? 말파궁? 말파 저거 플 쓴 거 아닌가?
난입 터치고 도망가야지.
<laughs> 아니 우디르 개재밌어 보여. 아 근데 이거 좀 내가 콤보 실수했다. 아 이거 오늘 점화 실수가 너무 많이 나온다. 연패하다 보니까 이때 콤도 같이 죽었나봐. 안 하던 실수까지 하네 이제.
난입 터치고 도망가야지.
<laughs> 아 저게 뭐야. 아니, 아니 우디르 말이 없네 저거 보니까. 개재밌어 보인다. 와 나 아니었으면 잡았겠다.
헐, 자야야, 너 거기서 뭐해.
또 왜 혼내줘요? 오.
헐, 자야야, 너 그래봤자 죽는데.
<laughs> 우디르, 우디르 화났다.
아, 잠깐만, 철갑궁.
제가 마무리해도 궁 없죠?
내 노궁 노플.
하나 둘 짜라란 슉. 슉.
나이스. 형, 그래도 물몸이긴 해서 좀.
그래도 가죠. 저는 빵제님이 안 죽으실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.
가는 중, 가는 중! 나왔어!
<laughs> 아니 딜 잘 도망가네 상대도.
갓.
<laughs> 아 저러면 어떻게 게임의 원딜을.
헐. 넌 뭐야?
아이고. 어 저 왔는데. 한 번 더, 한 번 더? <laughs> 어 잠깐만.
헐. 에코 세긴 하네.
아 풀도 있어? 어 나 죽었는데? 아 뭐야 왜 이렇게 약하지?
헐, 던지면 안 될 것 같은데. 이거 하지?
저 붙을 수 있어요. 붙는 중.
에코 손 많이 남았는데?
나이스. 와, 뒤 짜릿하다 탈론. 패시브가 필요가 없네.
뭐야. 너 나한테 왜 그래?
그브도 경험군 낼 텐데 이 정도 템이면? 헐? 나 뭐해? 아니 자발 쓰려다가 위치 잘못 잡았네?
얘네 다 노스펠이긴 한데.
조금 천천히 싸워야 될 것 같은데요?
위에 자야도 노플.
나이스. 바로 먹고 용까지 보면 되겠다. 용.
우디르 발분?
아, 뒤 들어가는 거 봐.
전 발분 안 써서 모르겠어요.
발분도 써요 우디르? 발분 우디르는 본 적이 없는데 최근에.
후디, 호디로 하는 애들.
아, 우디르 친구들은 쓰겠다. 그러네.
아니, 앞에 안 보여!
아, 어, 말파도 살살 녹는데? 확실히 나르가 맛깔나게 잘 잡네. 와우, quadra kill.
우후! 미드로 가.
끝났네? <gasps> 드디어 이겼다. 너무 신나. 아, 게임을 이렇게 이기는 거구나.
헐, 점수 복사 버그 성공.
야호! 드디어 이겼다.
우디르 최근 칠 승 일 패다.